이번 시간에는 위 수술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암 수술의 종류는 위 부분 절제, 여기에 이제 Billroth 1하고 Billroth 2 방법이 있습니다. 이 그림하고 이 수술 방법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한 두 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환자한테 설명해 주는 거죠. Billroth 1과 Billroth 2에 대한 그런 설명. 자, 위 수술은 산분비 능력을 감소시켜요. 악성이거나 잠재적인 악성의 병변을 ectomy, 제거하죠. 잘라내요. 소화성 궤양의 합병증으로 진전되는 또 응급 상태를 치료하기 위해서도 시행을 합니다. 위의 부분이나 전체, 전이된 림프구를 제거해야 되죠. 림프구를 통해서 또다시 전이하고 또다시 전이하기 때문에 위암의 수술 치료를 위해서 위 부분 절제 혹은 위 전체 절제가 시행이 되는데, 종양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즉 해부학적 위치에 따라서 수술법이 결정이 됩니다. 국소적인 종양과 전이된 임파절 모두를 제거하는 것이 이상적이죠. 최근에는 조기 위암과 일부 진행성 위암의 수술 치료로 복강경 수술을 시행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어요. 위 부분 절제 subtotal gastrectomy, 위의 대부분 3분의 2를 절제하는 모든 종류의 수술을 지칭하는 광범위한 용어가 바로 subtotal gastrectomy입니다. 위암 발생 부위가 날문방과 날문부인 경우에 시행을 하는데 종류가 Billroth 1하고 Billroth 2 방법이 있습니다. 자, Billroth 1 방법은 날문방을 포함하여서 위에 원위부를 제거하고 위에 나머지 부분을 12지장에 연결시키는 것. 그래서 위 12지장 연결술이라고 해요. Billroth 1이 gastroduodenostomy. Billroth 1 방법. Billroth 1 방법은 Billroth 2 방법 후에 흔히 나타나는 덤핑 증후군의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Billroth 2 방법을 보면 위를 절제하고 남은 근위부를 공장의 근위부에, 위를 절제하고 공장의 근위부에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위 공장 연결술, gastrojejunostomy. 그러니까 Billroth 1 방법은 위 12지장 연결술, Billroth 2 방법은 위 공장 연결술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위 절제술을 시행한 후에도 소화의 필수적인 췌장 분비물과 담즙이 계속 12지장으로 분비가 되는 게 Billroth 2죠. 12지장 궤양 치료 시에도 시행이 되고 12지장 궤양의 재발률을 감소시켜요. Billroth 2 수술의 경우에는 남아있는 위로 담즙 등의 소화액이 역류되는 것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공장 공장 문합술을 추가적으로 시행합니다. Braun anastomosis라고 하죠. 위전절제, 전체를 떼어내는 거예요. Total gastrectomy. 위암 병소가 기저부에 있거나 광범위할 때 적용되는 중재 방법. 그러면 위 전체를 절제해내고 식도와 공장을 연결을 해서 식도 공장 연결술을 시행을 합니다. 위 공장 연결술, gastrojejunostomy, 만성 소화성 궤양이거나 위장관 폐색, 위암이 위하부에 위치한 경우에 위절제술을 시행한 뒤에 재건을 위해서 시행이 되고 종양이 재발되었을 때 재수술이 용이해서 많이 시행하는 수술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위절제가 시행된 후 12지장의 절단면을 봉합하고 공장 부분을 절제된 위까지 올려서 문합하여서 연결을 합니다. 문합은 다른 기관과 다른 기관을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Billroth 2 수술과 Roux-en-Y 위공장 연결술, Roux-en-Y라고 하거든요. 이런 연결술이 있다라는 거. 만성 소화성 궤양 시에는 위공장 연결술로 위 내용물이 공장으로 흘러들어가면 날문 12지장 부위에 있는 운동성이 감소가 되고 위산이 섞인 위 내용물이 12지장을 통과하지 않고 공장으로 직접 들어가요. 이렇게 되면은 궤양이 있는 날문부에 산이 접촉하지 않아서 치유를 촉진시킵니다. 위 공장 연결술은 parietal cell, 벽세포의 분비 능력과 가스트린 기전을 계속 유지를 해서 미주신경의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위 공장 연결술을 미주신경 절단과 함께 시행하기도 하죠.
미주신경 절단, 위의 산분비를 자극하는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시행이 되고, 줄기 미주신경 절단이라고 해서 truncal vagotomy라고 하죠. 그 다음에 선택적 미주신경 절단 및 근위 미주신경 절단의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줄기 절단은 각 미주신경을 완전히 절단을 하는 거고, 선택적 절단은 부분적으로 신경을 절단을 해요. 그 다음에 간과 복강으로 가는 신경 가지들을 그대로 보존을 합니다. 근위 미주신경 절단도 부분적으로 신경을 절단하는 것이지만 이 경우에는 벽세포에 있는 신경은 절단하고 날문방과 날문조임근을 지배하는 신경가지들은 보존을 하죠. 그림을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날문성형, 날문방 절제. 날문성형 같은 경우에는 이 날문부에 있는 위의 배출구를 넓혀주어서 위내 정체를 예방하고 위의 배출을 강화시켜서 트림이나 체중 감소, 포만감을 예방을 합니다. 그 다음 날문방 절제, antrectomy, 유문방 절제라고 하는데 위에서 산이 분비되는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날문방 전체를 제거하여 가스트린을 분비하는 세포를 제거합니다. 이 방법은 산을 방출시키는 자극원을 위축시킴으로써 gastric phase, 위상을 지연시키거나 없애버리고 단백질에 대한 직접적인 반응을 지연시킵니다. 그래서 소화성 궤양이나 위암의 재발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술 후 합병증 덤핑 증후군은 해마다 나오는 문제예요. 수술 후 가장 흔한 문제입니다. 급속 이동 증후군이라고도 하죠. 식후 5에서 30분 안에 발생하는 조기 덤핑 증후군과 2시간에서 3시간에 발생하는 후기 덤핑 증후군이 있어요. 주로 Billroth 2 위 공장 연결술을 받은 환자에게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위가 제거되면서 식도에서 고장성에 소화되지 않은 많은 양의 음식이 급속히 십이지장이나 공장으로 들어가게 되죠. 고삼투성 유미즙으로 인해서 수분이 장의 내관으로 나가게 되고 혈액량 감소와 장 팽창을 야기합니다.
장 연동운동이 자극이 되어서 장 운동이 증가하고 초기 덤핑 증후군은 식후 한 5분에서 30분 안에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은 장팽창, 연동운동 자극, 저혈량에 의해서 발생해요. 증상은 오심, 구토, 위경련과 함께 상복부 통증, 꾸르륵거리는 소리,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저혈량과 교감신경 자극에 의해서 나타나는 전신 증상으로 빈맥, 기립성 저혈압, 어지러움, 식은땀, 홍조 등이 있어요. 후기 덤핑 증후군에서는 고삼투성 유미즙이 공장으로 들어가면서 혈당이 급속히 증가하게 됩니다. 인슐린의 과량 분비를 자극해서 식후 2시간에서 3시간 안에 hypoglycemia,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서 약 30분간 지속이 되죠. 덤핑 증후군은 일반적으로 수술 후 6개월에서 12개월 후까지 지속이 되지만 일부 환자에게는 장기간 지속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응성 저혈당으로 무력감, 심계항진, 손떨림 증상이 나타납니다. 덤핑 증후군은 식사량을 줄이고 식사 횟수를 늘리는 식이요법으로 관리를 하고 식사 시 누운 자세를 취해야 돼요. 식사 후에도 누워 있어야 되고 고단백, 고지방, 저탄수화물 식사를 조금씩 나누어 먹도록 하고 식전 1시간, 식사 시, 그리고 식후 2시간까지 수분을 섭취하지 않게 하여서 위 배출을 지연시킬 수 있게 합니다. 진정제나 항경련제를 복용하여서 위 배출 속도를 늦출 수도 있고 증상이 계속되면 수술이 필요하지만 수술 방법으로는 위장 연결술로 만들어진 연결 부위의 크기를 줄이거나 십이지장이 절제되고 남은 절단단과 위 사이에 공장의 짧은 분절을 삽입함으로써 Billroth 2 방법을 Billroth 1 방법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덤핑 증후군의 증상, 전기 증상, 후기 증상 꼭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덤핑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증상을 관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부분은 꼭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빈혈 및 영양 문제. 빈혈은 만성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죠.
Total gastrectomy, 전체 절제술을 시행을 했다. 그러면 철결핍 빈혈, vitamin B12가 부족이 되고 거대 적아구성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철분은 십이지장이나 근위 공장에서 흡수가 되죠. 위가 빨리 비워지거나 위 공장 연결술을 만약에 시행했다. 그러면 적절한 흡수를 방해해서 영양 문제를 일으킵니다. 또한 위세포, 위의 벽세포 parietal cell에서 intrinsic factor, 내인자를 생산을 하죠. 내인자를 생산하면 이 내인자는 vitamin B12를 흡수합니다. 근데 vitamin B12가 흡수를 못해서 결핍이 되면 악성 빈혈을 일으키죠. 간 내에 vitamin B12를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빈혈 증상은 수술 후 한 1, 2년 후까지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는데 한 2년 후부터 이러한 빈혈이 나타나요. 그래서 광범위하게 위 전체 절제술을 한 환자에게는 주기적으로 어떤 수치를 확인해야 되냐면 vitamin B12 수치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칼슘 및 vitamin D 흡수 장애 등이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영양소 흡수 장애와 음식 섭취량 제한은 환자에게 체중 감소 그리고 특정 영양소의 결핍을 일으킵니다. 수술 후 약 50%의 환자들이 체중 감소를 겪는데 불충분한 칼로리 섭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조기 포만감, 위의 크기 감소, 위의 비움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혈인데 대개 비장이 손상을 입었거나 결찰한 것이 풀어져서 발생을 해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출혈 증상이 있는지, 복강 내 출혈 증상이나 징후가 있는지 사정을 해야 됩니다. 위공장 결장루, gastrojejunocolic fistula, 구멍이 생겼다는 거예요. 위공장 연결 부위에서 소화성 궤양이 재발하여서 천공되었을 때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궤양 부위와 인접한 창자 사이에 누공이 형성이 됩니다. 대변이 섞인 토사물, 설사, 또 체중 감소, 식욕부진, 대변 냄새가 나는 트림 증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변연 궤양이라고 하는 것은 수술 부위인 연결 부위나 십이지장 내의 수술 부위에 위산이 접촉하여서 생기는 궤양을 말합니다. 흉터로 인해서 음식물의 통로를 폐색시킬 수도 있어요. 또한 출혈과 천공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간호에서 첫 번째 assessment, 식욕부진, 조기 포만감, 구토, 식후, 상복부 통증, 불수의적 체중 감소와 같은 증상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또 신체 사정을 하죠. History taking하고 physical exam을 하는데 physical exam에서 전반적인 상태, 자, 몸무게하고 키를 측정을 하고 복부 팽만이나 복부에서 촉진 가능한 종양, 구토물이나 대변의 색이나 냄새를 사정해서 출혈 여부를 확인합니다. 위수술 환자 간호, 수술 전 간호, 일반적인 수술 전 간호와 교육을 실시하고 필요한 경우 비위관을 삽입을 하죠. 수술 전 위 내용물 제거와 수술 후 간호관리에 필요합니다. 수술 후 간호, 비위관의 위치와 기능을 사정을 하고 비위관의 개방성이 유지되어야만 위 감압 상태를 유지해서 봉합한 부위의 압력을 감소시킬 수가 있죠. 위 배액의 냄새, 양, 색깔 사정하고 최초 배액은 선홍색이에요. 근데 점점 어두운 색으로 변해야 돼요. 그래서 한 2, 3일 이후에는 녹색이나 노란색의 맑은 배액으로 변화합니다. 배액의 색과 냄새, 양이 변하는 것은 출혈이에요. 계속적으로 선홍색이 나오면 안 되죠. 그리고 출혈, 폐색, 양이 변하는 것은 출혈, 폐색, 감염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drainage 그 관, drainage tube를 통해서 나오는 그러한 discharge의 양, 그런 거를 양, 색깔, 냄새를 꼭 기록을 하고 observation하고 noti를 해야 돼요. 비위관을 통해서 배액하거나 흡인한 체액을 정맥 내 수액으로 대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비위관을 가진 환자는 식이 섭취가 불가능하고 비위관으로 배액된 체액을 통해서 수분과 전해질의 손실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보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탈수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배액하거나 흡인한 체액이 막 500cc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그만큼 IV로 수분을 줘야 된다라는 거죠. 복부 팽만과 장음을 사정하는데 장음으로 연동운동을 확인할 수가 있고 복부 팽만이 심해지는 것은 폐색이나 감염 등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처방 시 식사를 재개하는데 처음은 맑은 액체성 식품을 섭취하고 이후 점차 미음 그리고 조금씩 자주 먹는 일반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도 장음과 복부 팽만을 자주 사정해야 하고 식사는 봉합 부위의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조금씩 먹도록 합니다. 그 다음 보행을 권장을 하는데 보행이 연동운동을 촉진을 하죠. 퇴원 계획과 교육을 실시하고 식사 계획을 세우고 교육하기 위해서 영양사에게 의뢰를 합니다. 복부농양, 덤핑 증후군, 식후 저혈당, 악성 빈혈 등의 수술 후 합병증 가능성에 대해서 교육을 합니다. 이러한 합병증을 감지할 수 있는 증상과 징후를 교육하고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줘야겠죠. 덤핑 증후군과 식후 저혈당, 악성 빈혈은 부분 위절제술 환자에게서 발생하는 장기적인 합병증이에요. 그래서 덤핑 증후군이나 식후 저혈당이 발생하는 경우는 식습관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교육을 해야 합니다. 간호진단과 중재에서 질병과 치료가 환자의 영양상태, 가족에게 미치는 영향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첫 번째 진단이 급성 통증이에요. 중재로 통증이 조절되지 않으면 수면과 구강 섭취가 어려워서 신체적, 정신적인 악화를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통증을 완화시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통증 정도를 사정하며 자가통증 조절장치 사용법에 대해서 교육을 해야겠죠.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고 전환요법, 이완요법을 제공을 해야 됩니다. 영양 불균형, 신체 요구량보다 적어요. 매일 body weight 측정해야 되고 헤모글로빈, hematocrit, 혈청 알부민 수치를 확인해야 돼요. 환자의 영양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규칙적인 구강간호 제공하고 장폐색, 장마비, 위의 이완과 같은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장 운동을 청진하고 가스 배출을 확인을 해야 되죠. 필요시에는 진통제와 진토제 투약을 해야 되고 통증과 오심으로 인해서 식욕이 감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선호하는 식품을 제공해야 됩니다. 식사 사이에 보충식품을 제공을 하고 식이 계획을 세우고 영양 상태를 사정하기 위해서 영양사에게 의뢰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슬픔. 가족 구성원이 환자와 최대한 많은 시간을 가지도록 권장을 하고 가족이 무력감과 무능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참 어려운 문제죠. 환자가 자신의 상태와 예후에 대해서 말하고자 할 때 개방적으로 대화를 하고 환자의 두려움을 수용하는 것은 대처 행위를 증진하고 불안을 감소시킵니다. 슬픔에 대한 환자와 가족의 표현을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의미 없는 위안의 말을 하지 않도록 하고 슬픔에 빠진 환자의 말을 적극적으로 들어주면서 옆에 있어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중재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